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문다혜 음주운전 사건과 불법 숙박업소 운영 의혹, 티비에스로부터 최소 이십사억 이상을 받았다고 추정되는 김어준 등 이 좌파들로 인하여 나라가 총체적으로 어수선한 이때 또 한 번의 충격적인 뉴스가 나와서 하던 걸 잠시 멈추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 피같은 우리 세금이 종북 주사파들을 위해 쓰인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자, 김일성 티 입고 주체사상 책 들고 사진 찍은 단체, 이 년간 세금 오천오백오십만 원 지원. 일단 문제의 김일성 티셔츠부터 보겠습니다. 이야, 북한 김정은이 안방에나 걸려 있어야 할 얼굴이 아주 적나라하게 보이네요. 이 뽀샵으로 튜닝까지 완벽히 한 것 같은데, 김일성 얼굴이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북한 체제 선전 도서를 갖고 회의를 하며 육이오 때 지리산에서 빨치산과 함께 체류했던 인물들을 인터뷰하기도 한 단체의 사업에 수천만 원의 정부 예산이 지원된 것으로 나타났다. 남북 사업 명목으로 정부 예산을 받아온 A단체가 문체부에 제출한 사업 보고서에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김일성 초상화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주체사상 에세이 책을 들고 회의를 하는 모습이 사업의 실적으로 보고된 것으로 나타났다. 남북 문화 격차에 대한 연구자, 활동가, 예술가들의 실천을 공유하고 탈분단 담론의 가능성을 조망한다. 를 활동 목적으로 내건 이 단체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엔 빨치산과 함께 지리산에 있었던 인물들을 인터뷰하면서 정부 예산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 문체부는 이 단체에 이 년간 총 오천오백오십만 원을 지원했다. 여러분, 좌파가 정권 잡으면 나라 돈 빼먹기가 이렇게 쉽습니다. 왜? 아, 나 좀 중국 좀 추종하려 한다. 좀 북한 좀 찬양할 테니 돈 좀 달라. 이러면 그냥 쏴주는 거예요, 그냥. 이게 언제인지 아십니까? 또 문재인 정권 때입니다. 또 문재인 정권. 이 정도면 중국과 북한 관련해서는 그냥 또재인이라고 불러도 되는 거 아닌가요? 또재인? 또 문재인이니까? 김일성 티를 입고 주체사상 책을 읽은 단체에게 세금 수천만 원을 지원? 이건 대놓고 간첩들에게 공작금을 지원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제가 문재인을 공산주의자이고 김일성주의자라고 확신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나라를 망쳐놓고 대놓고 간첩질을 한 게 아니면 뭐겠습니까, 이게? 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이 이 사업의 실적으로 보고된 걸 보니까 이때 장관이 누군지 알아야겠죠? 자, 바로 황희라는 사람입니다. 황희. 자, 이름 황희, 천구백육십칠 년생, 전남 목포, 소속 더불어민주당, 현재 지역구는 서울 양천구 갑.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문체부 장관에 임명되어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까지 임기를 했고, 정권이 윤석열 정부로 바뀌면서 아마도 초대 박보균 장관의 임기 때 이걸 찾아서 막은 것 같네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세계 유일 분단 국가이자 적들에게 언제 핵공격을 당할지 모르는 우리나라에서는 철저하게 내부의 적, 즉 간첩부터 빨리 검거해서 여적죄로 사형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공, 방첩, 기무, 국가보안법 등을 더욱 강화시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간첩들을 빨리, 하루빨리 검거해서 여적죄로 사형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래된 생각인데 우리 자유대한민국에는 이 숨어서 활동하는 간첩들도 많지만 이렇게 대놓고 활동하는 간첩들과 이들에게 자금을 지원하는 자금책이라고 하죠. 이런 자들이 최소 수만 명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치, 언론, 법조, 문화, 교육 등 다 합치면 어마어마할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나는 돈을 싫어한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을 가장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자야말로 그 누구보다 돈에 환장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냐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가 보기에는 그자도 마찬가지로 간첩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적에게 직접 유에스비를 건네주며 대놓고 간첩질을 해도 경호원까지 육십오 명이나 붙여주면서 오늘도 여전히 국민 세금으로 떵떵거리며 살고 있는 어떤 누군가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최근에 문재인 비서실장이었던 임종석이가 한 말 아시죠? 이 두 개 국가 체제로 가야 한다는 말. 전 이게 전부 다 북한에게 오더를 받고 선동하는 거라고 봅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문재인 때 블랙리스트라고 하면서 박근혜 정부 인사들 싹 다 감옥으로 보낸 거 아시죠? 이러한 친중 그리고 종북 이적 단체들을 확인해서 지원을 안 했던 게 그게 잘못된 겁니까? 이거야말로 오히려 일을 잘했던 거 아닙니까? 북한 공산당을 대변해서 미군 철수를 외치고 광우병 선동을 하고 광우병 선동으로 재미봤다고 광화문에서 촛불을 들고 결국은 박근혜를 끌어내리고 박근혜 끌어내린 걸로 모자라서 이번에는 김건희 특검을 하여 윤석열까지 끌어내리려고 하는 좌파들의 속셈, 그리고 이거에 동조하는 국민의힘 내부의 적들, 한미연합훈련과 사드를 반대하고 반일감정으로 양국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국가보안법도 없애자 이렇게 외치는 친중 그리고 종북 주사파들은 하루빨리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더 이상 못 가봅니다. 왜? 나라 팔아먹다가 걸리면 바로 그냥 지옥 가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조윤선 전 장관이 줘야 될 의무도 없는 자들에게 보조금을 안 줬다고 그게 죄라고 감옥에 갔고, 반대로 문재인은 국가기밀을 유에스비에 담아 김정은이에게 줬는데 잘 살고 있고, 김대중 정권은 불법 비자금을 북한 김정일이에게 줬는데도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이 도대체 정작 감옥에 가야 할 사람들은 안 가고 왜 맡은 바 소임을 다한 사람들이 감옥에 갔어야 한 겁니까? 저는 이렇게 간첩들이 날뛰게 된 추가적인 이유에는 이 민주당의 국정원 대공수사권 폐지가 아주 크게 한몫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왜 친중좌파들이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는지 이제 아시겠나요? 제가 보기에 드러나는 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러한 종북주사파 시민단체가 이거 하나뿐일까요? 아니요. 제가 보기에는 최소 몇천 개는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이미 드러난 증거들과 정황이 많으니 하루빨리 특검해야 하고, 공산주의자와 김일성주의자는 빨리 잡아들여서 여적죄로 사형시켜야 한다. 그래야 자유대한민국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감사합니다.